삼 차식인데 오직 하나의 실근 알파를 갖는다 했잖아.
네.
그럼 알파를 갖는다 그랬어. 그러면 얘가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하지? 이 식을 어떻게 그리지? 그래프에 대한 식은 도함수에 활용해 나오는 거잖아. 맞아요? 그러면 실근 구하는 거 되게 쉬워. 뭐냐면 얘가 영을 넣었을 때 지금 영, 여기 영 나왔잖아. 얘가 영, 마이너스 구야. 일을 넣으면 일, 마이너스 칠이야. 좌표로 생각하면 영, 마이너스 구고 일, 마이너스 칠이거든. 그럼 실근 절대 안 갖잖아. x축 안 만나니까. 그러니까 한 녀석이 음수고 한 녀석이 양수, 혹은 음수 양수, 음수 양수든 양수 음수든 이때 나왔던 그 함수값의 곱이 곱이 뭐가 돼야 돼? 음수되면 된다고. 그럼 얘가 아까 얘기한 대로 다시 일일 때는 마이너스 칠일 거고 일을 넣었을 때 값을 보니까 일 나오지.
네.
그럼 얘 같은 경우 이때 뭐야? 실근 갖겠네. 아니면 그 다음부터는 이일 때 일이고 삼을 넣었을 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이렇게 돼서 안 나와. 됐나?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. 뭐 이를 넣었을 때 벌써 일 나왔고 삼부터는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. 정답은 몇 번에서 가능하다?
이
이 번에서 가능하다. 이렇게. 이렇게 범위를 주면 되게 쉬운 거야. 넣어가지고 함수값 확인하면 되는 거지. 됐어요?